자, 97페이지부터 시작하는 네 번째 이론입니다. 자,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이걸 뭐라고 하냐면 중점 연결 정리라고 해요. 중점 연결 정리. 삼각형이 있어. 이것과 이것의 절반을 찍고 이것과 이것의 절반을 찍으면 자동으로 평행하게 돼버려. 자동으로 평행하게 된다. 됐죠? 두 번째 갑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왼쪽은 가운데를 찍고 가운데를 찍은 다음에 여기 밑에 거랑 평행한 선을 만약에 여기다 긋는다면 이 반대쪽도 중점이 되게 돼 있습니다. 두 가지가 똑같은 내용인 것 같은데 살짝 다르지, 살짝. 그 살짝 다른 차이점을 알아줘야 돼. 나중에 요거 읽으면서 이게 위에 거, 방금 요거, 밑에 거. 두 가지 다 알아줘야 됩니다.